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, 짠! 이혼한 후 행복을 찾은 재드래곤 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여러분이 생각하고 들어온 그 재드래곤이 아니야. 그리고 나도 맨 처음에 삼성 재드래곤 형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아니더라고. 그래서 나만 당할 순 없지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늘 조금 가벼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지금 이 분은 모르는 분도 있을 거야. DJDOC 정재용이라고 해서, 그래도 DJDOC가 대한민국 가요계 한 획을 그었다고 얘기할 수는 있을 거야, 분명히. 그죠? 그래가지고 약간 원년 멤버도 아니고 DJDOC 중간에 들어왔거든. 2집 때 들어왔단 말이야. 근데 그때 한참 이제 여름 이야기라 해서 노래가 엄청 많이 떴거든. 그래서 재용이 형은 그때 들어왔는데 원래 학교 때려치우고 DJ 쪽으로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. 그리고 그 바닥에선 나름 좀 유명했다고 해. 그래서 그게 돼가지고 DJ DOC에 합류하게 됐고, 그리고 그 이후로도 DJ DOC는 뭔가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지, 그지? 허관나 사람 패고 깽값 물고 경찰서 들락날락거리고, 그리고 멤버들 사이에서도 반목이 되게 심하게 한번 일어난 적이 있잖아. 창렬이 형이랑 하늘이 형 둘이 한번 또 대판 싸운 적이 있잖아. 그 가운데서 상대적으로 좀 조용한 편이었거든, 재용이 형이. 근데 재용이 형도 그 사이에 4년 만에 이혼을 당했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됐냐 하면, 맨 처음에 우리가 생각하는 정재용이라고 하면 옛날에 순결한 식구라는 프로그램이 있었거든. 그래서 지금 생각하기에는 좀 약간 어려운 느낌이야. 그 당시에 공중파에서 19금 컨셉의 이야기를 얘기를 했거든. 그래서 뭐 지금처럼 뭐 천박하고 경박하게 한다기보다는 그래 약간 돌려서 하는 것들이 있었는데, 그래도 그 당시에 19금 프로그램이 그 공중파로 나온다는 것 자체가 좀 대단했거든. 근데 거기서 이제 사회를 보고 있었는데, 거기서 만난 19살 연하 아내와 결혼을 했어. 그리고 이 결혼이 속도 위반이었거든. 근데 안타깝게도 4년 만에 이혼을 하게 된 거야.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살 쭉 빠져가지고 되게 힘들고, 뭐 현재 신용불량자가 <laughs> 돼 있고 그런 상태까지 빠지게 됐거든. 근데 이제 이후에는 지금 와서 유튜브 채널을 19금 채널을 또 하나 하고 있는데, 근데 이게 이혼 후 행복을 찾은 재용이 형 이래가지고 올라와 있더라고. 그래서 이거 보다가 뭐지 싶어서 봤는데 막 2대1로 막 하는 것처럼 막 상황극 같은 거 하고, 근데 그 와중에 어디서 많이 본 애가 있는 거야. 그 스푸닝 은지가 나오더라고. 그 은지를 보지라고 아나 모르겠다. <laughs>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스푸닝 멤버 중에서는 나는 그 너감나먹 있지. 너감나먹 좌를 조금 좋아한단 말이야. 약간 개성 있잖아. 그래서 좋아하긴 하는데 막 그런 것도 하고 있고, 그리고 막 엉덩이 때리는 상황극도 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이분은 누군지 모르겠는데 얼핏 보니까 나 산노미야 치바키라고 일본 야동 배우 한 명 있거든. <laughs> 약간 좀 비슷한 느낌? 몸 되게 육감적이란 말이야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혼하고 나서 이런 채널로 뭐 이제 이혼의 아픔을 이기고 행복하게 잘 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요걸 내가 펨코에서 봤거든. 펨코의 반응은 뭐였냐면 그거였어. 첫 번째는 그 재용이 형이 아니네. <laughs> 다들. 그래서 그 재용이 형은 이혼해도 행복할 만하지. 그러면서 삼성 법무팀이 당신을 주시합니다. 그래서 재드래곤 형 같은 경우는 글쎄 뭐 지금 뭐 애 낳을 거 다 낳고 아들 하나 딸 하나 그지? 그리고 뭐 이혼해도 뭐 지금 이혼한 사람도 그 김세령인가 그렇잖아, 그지? 대상그룹 이정재 형 만나고 정재 형 만나고 있어 그 사람은. 그리고 뭐 재드래곤 형도 뭐 어떻게 만나고 있지 않겠나, 그지? 그래가지고 내가 늘상 말한 대로 그 남자의 완벽한 인생은 결혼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애를 낳고 이혼하고 완벽해진다를 실행하고 있는 약간 뭐 그런 느낌이긴 한데, 재드래곤은 뭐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, 우리가 어떻게 재드래곤을 걱정하다 맞잖아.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배대시였고, 두 번째는 그거였어. 근데 엉덩이 때린 게 왜 그리 좋은 걸까라는 얘기가 나오더라고. 찰진 건 둘째치고 뭔가 정복감을 극대화시키는 것 같다. 근데 여자도 좋아하는 거 보면 유전자에 각인된 건가? 라고 하니까 밑에 여자도 좋아하는 거 맞아? 야동 보면 시뻘겋게 손자국 날 정도로 맞아도 신음소리 내던데 난 때려본 적이 없어도 볼 때마다 준내 아플 텐데 저걸 좋아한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다. 이 얘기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그 엉덩이 때리는 걸 좋아하니 아니냐로 또 애들 팬붕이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누구는 또 아니야 뒤치기 할 때 좋아하던데 근데 무조건 세게 때리면 안 돼. 각도랑 파워 계산해서 때려야지 안 아프고 소리 찰지게 나는데 그게 서로 꼴림이라고 하는데, 맞아, 이거는 맞는 거야. 그래서 고통을 좋아하는 애들이 있는데 근데 보통 그 상황 자체를 좋아하는 거거든. 그래서 이게 할 때 약간 이게 진짜 나도 되게 신기한 게 뒤치기를 싫어하는 여자들이 별로 없습니다. 생각보다. 뒤치기를 싫어하는 여자들이 별로 없다. 그러니까 하나의 각인된 본능이야. 지배당하고 싶은 그런 것들이 좀 있다니까. 물론 이제 그게 반대로 남성을 지배하고 싶어하는 여자들도 있긴 있는데, 근데 내가 확실하게 말씀한 게 100명 있으면 진짜 거의 한 70명 이상 무조건 뒤치기 좋아해, 진짜. 그 상황 자체를 좋아한다는 거지. 이게 머리끄댕이 잡히든 뭐든 간에 그 상황 자체를 좋아하는 거고, 그리고 <laughs> 때릴 때도 이게 아픈 걸 좋아하는 애가 있거든, 고통을. 근데 그런 걸 싫어하는 애들, 그런 걸 싫어하는 애들도 약간 때릴 때 소리만 크게 나게 때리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. 근데 때릴 때 약간 이쪽 이 손가락을 좀 잘 써서 이렇게 탁 때리는 거 있잖아, 이거. 소리는 크게 나는데 별로 안 아프단 말이야, 이게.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탁, 탁 때려주면 <laughs> 생각보다 별로 아프지 않은데, 근데 그 소리가, 그 사운드가 뭔가 그 꼴릴 때가 있어. <laughs> 그게 진짜로. 진짜로 그런 게 있다니까. 그래가지고 뭐 그런 이야기도 있었고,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 형 DOC 할 때 벌어둔 돈 어디다 말아먹었지? 돈 준내 많았을 텐데 신불자는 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합의금으로 다 날렸다는 전설이다라고 하는데, 합의금으로 다 날린 건 창렬이 형 아니었나? <laughs> 창렬이 형. 그래서 지금 와서 보면 그거야, 뭐라고 해야 되나? DOC가 아까 말한 것처럼 한 시대, 그런 시대의 한 획을 그은 그룹이 맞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와서 보면 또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는 느낌이 들어. 오히려 조금 이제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고를 쳤던 창렬이 형은 좀 안정됐다 이런 느낌들이 있잖아. 그래서 결국에는 <clears throat> 근데 이런 거는 근데 좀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? 나는 근데 이런 경우를 좀 봐서 알거든. 이게 결혼 잘못하잖아, 여러분. 여러분들이 돈을 얼마를 벌어도 그냥 다 새나갑니다, 진짜. 합의금으로 반갈죽 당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전에 그냥 돈이 그냥 증발을 해버려요, 실제로. 그래서 내가 옛날에 아는 형 중에서도 이런 말해도 되나? 야, 이런 말 말하지 않을게. <laughs> 이런 말. 김경호 노래를 겁나 잘 부르는 형이 있었거든. 겁나 잘 부르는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나이트 밴드 보컬 하던 형이었거든. 나이트 밴드 보컬 하던 형인데 그 형 형수가 제주도에서 올라온 여성분인데 잠깐만 이렇게 얘기하면 알 수 있을란가? <laughs> 잠깐만. 있는데 원래 그 옛날에는 나이트에서 D걸이라는 게 있었어요, 여러분. D걸, 디스코걸이라고 해가지고 그 나이트클럽에서 막 이렇게 봉잡고 춤추는 약간 그런 게 진짜 옛날에는 있었거든. 그 출신이었단 말이야. 근데 결국엔 결혼을 했다. 결혼 되게 젊을 때 결혼을 했어. 되게 젊을 때 결혼을 했는데 그때 그 형이 뭐 돈도 잘 안 써. 집에서 오락만 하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시티레이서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그걸 되게 좋아했거든. <laughs> 그래서 맨날 시티레이서만 하고 나이트클럽 보컬인데도 돈을 좀 이렇게 많이 버는 편이었단 말이야. 근데 맨 처음에 결혼할 때 5천 모아가지고 결혼을 했거든. 근데 결혼을 <laughs> 할 때 나중에 이혼할 때 어떻게 되는지 알아? 그게 마이너스 5천이 됐어. 마이너스 5천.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됐냐면 돈이 계속 까져먹고 그리고 나중에 사람들 제보 들어온 거 보면 야, 니 와이프 여기서 딴 테이블에 부킹 넣고 있다 막 이런 얘기 막 들리고 있고 결국에는 막 살다가 안 돼가지고 제발 이혼해달라고 이혼해달라고 또 없는 돈 마이너스 계속 긁어가지고 이거 줄 테니까 제발 이혼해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결국엔 이혼했거든 그게. 약간 뭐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다는 거야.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여튼간에 뭐 내가 늘상 여러분에게 말을 하고 싶은 거는 결혼 진짜 잘하셔야 됩니다. 알았죠? <laughs> 결혼 이게 잘하셔야 되고. 그리고 참고로 이 둘의 이혼에 대해서는 재용이 형은 근데 뭐 지금 신불자라고는 얘기하는데 근데 전 형수한테 빨렸다고는 얘기를 안 하고 자기 책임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뭐 이 형수가 그랬다는 건 아니야. 그리고 뭐 알 수, 뭐 부부간의 관계는 알 수 없는데 근데 이혼한 거에 대해서 코멘트는 뭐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이혼 사유에 대해서 귀책 사유가 자기한테 있다고 얘기했거든. 그래서 그 DJ DOC를 한참 잘 나가다 이제 일 같은 게 이제 끊기고 나니까 인기가 없잖아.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그 가운데서 되게 많이 싸웠는데 자기가 좀 이게 말 실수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그게 트리거가 돼서 뭐 헤어졌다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뭐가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튼간에 뭐 이제 뭐 신불자 아니 뭐 연예인 걱정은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사실 그래 연예인 걱정은 안 하는 게 맞긴 맞는 건데 인기가 빠진 연예인의 인생을 보게 되면 이게 좀 많이 힘들어 보이는 건 사실이야. 그 예전에 그 과거의 영광 같은 게 엄청 큰 사람일수록 이게 엄청 많이 힘들거든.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게 진짜 돈 같은 거 잘 모아놔야 돼. 알았죠? 열심히 잘 모아놔가지고 그 불로소득이라고 하지. 인컴 같은 거 이제 파이프라인 좀 많이 만들어놔가지고 그래가지고 결혼을 할 때도 어떻게? 지금 와서는 이제 거의 좀 비슷하게 가는 것 쪽으로, 동지로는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서로 이렇게 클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여튼간에 뭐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고, 마지막 우리 복돌이야, 복돌이. 우리 복돌이 되게 귀엽지. 그리고 고양이 똥 치우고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, 여러분. 알았지? <laughs> 나머지는 우리 복돌이의 귀염둥이 얼굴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